아, 이쪽이 앞이구나. 괜찮아. 앞뒤 몰라도 돼. 디트는. 아, 알아야 돼. 딜할 거면. 비상. 따! <laughs> 자, 지금 할 컨텐츠는요. 저의 중수 도파민을 끝까지 채우기 위해서 카멘 1사관문 스트레이트 1640 뿔마단 오시기 바랍니다. 노초월 가능이냐고요? 가능. 나부터 노초월. 자, 스펙 가지고 뭐라고 안 합니다. 7멸혼 가능. 나는 팔겁자 낄 거야. 나 재밌어. 야, 씨. 나 조금 끼고 올 거랬나? 건슬! 건슬! 여기도 유각, 건슬 뭐야? MVP로 유력한 사람입니다. 나 이걸로 웃길 각 없거든, 생각? 빨리 깨자. 가자! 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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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 카운터 되겠다. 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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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 바닥, 바닥. 아, 내 중수! 1차지. 바로 슛. 자, 왔어? 암수 던졌다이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뭐야? 초각성 누구야? 치사하게! 초각성 금지방이냐고요? 아니요. 아, 내 얼굴 나와야 되는데. 이 초각성 빨이네. 비붕이 얼굴 나오기. 내 자체 미션입니다. 조금이라도 때려. 하! 자, 보도 확인. 야, 잠깐만, 나 카운터키 뭐냐, 이거? 이거, 오. 인지어 탁! 아씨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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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으아! 아, 여기서 각성기 뚜까 박았어야 되나? 빠생! 빠생! 아, 아니, 차징이 졸라 느리네? 가자! 이 빠생! 머리로 갈 시간이 없었어. 야, 이 개사기야. 풀초월이야? 아, 수바씨.
전투렙 65면 밸런스 맞기가.
아, 맞다. 나 전투레벨 65렙이지. 간다. 오, 지금 말고. 들어가자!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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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아, 바로 켰었어야 되네. 응, 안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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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디트 무적이라서 스택 6개까지 괜찮습니다. 얘 무적 캐릭이에요.
와, 미친 피면. 오오오오. 와, 미친 피면. 일로와. 제발 나 좀 봐줘. 안 날라가. 무적이야. 안 날라가. 오, 씨발. 휴. 그거 한다. 자! 예! 빠생! 아방추고 컷.
안녕하세요.
따! 무적중. 오. 카트! 좋아. 그렇지. 보셨죠? 1인분은 한다. 상황 갈 때 인듀어 댕강 90% 찍으라고? 와, 야, 잠깐만. 이거까지 찍으면 수바 이거 완전 무적이잖아.
댐감 90%의 보호막이면 영전검기에도 보호막에 생채기밖에 안 남.
자, 두가자! 와, 야, 이거 진짜 그냥 무적이잖아. 야, 거기는 수바 부동산 너무 자리 좋은데 아니냐? 자, 들어가 볼까. 저게 방금 슈퍼 넉백이거든요? 중수가 한번 끊긴다잉. 약간 헤드 잡기가 졸라 혐이긴 하네, 이거. 수라보다 빡세냐고요? 얘가 더 빡세, 얘가. 중수 칠 때 너무 오래 걸려. 그렇다고 얘가 더 월등히 뭔가 센 느낌이다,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확실히 재미는 있다.
망치형이 여친만 없지 대단하긴 해.
무적. 오! 아, 이쪽이 앞이구나. 괜찮아. 앞뒤 몰라도 돼. 디트는. 아, 알아야 돼. 딜할 거면. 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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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 일로 올 거지? 와. 나 무적이야. 비상. 따! <laughs> 안 날라가쥬? 무적이쥬? 안 들어가쥬? 영전이쥬? 인듀어쥬? 아!
허저비주.
근데 이거 인듀어 있잖아. 이거 마지막 거 굳이 안 찍어도 버틸 것 같은데요? 아, 그냥 버티네. 반중력 1레벨만 있어도 버티구만. 아, 근데 뭐야, 나 특포작 안 돼 있네?
그 어떤 위험이 닥치더라도
끝까지 최선을 다할 뿐.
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.
아니 뭐 지랄. 와, 시정이야 씨발. <laughs> 아, 시정을 너무 오랜만에 들었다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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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어! 응애. 어, 깼다 씨발. 가육산이 나왔다. 카멘은 어렵네요. 다음에 모르둠에서 봅시다.